알겠죠? 뇌는 나와 남을 구분하지 못하게 만들어놨어. 그런데 끝없는 이해타산을 따져. 끝없는 이해타산. 이해타산. 알겠죠? 끝없이 이해타산을 따진다 이 말이야. 알겠죠? 끝없는 이해타산에, 알겠죠? 제목이 좀 긴데, 뇌는 나와 남을 구분하지 못하면서 끝없는 이해타산을 따져. 예를 들어서 아버지하고 둘이 아들이 가다가 금덩어리가 발견했어. 근데 두 사람이 드니까 무지무지하게 무거워. 한 짐씩 졌어. 그렇잖아. 그런데 백리를 가야 돼. 도저히 이거 무거워서 갈 수가 없는 거야. 그러니까 아들이, 아버지, 이걸 가져가서 우리가 뭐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야, 너는 막 고생 안 해봐서 그래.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건데 금인데 집으로 가져가야 돼. 아버지 어디다 묻어놓고 갑시다. 이거 <laughs> 무거워서 먹어요. 묻어놓다니 다른 놈이 캐가지고 가. 무조건 가지고 집에까지 가야 돼. 그럼 우린 집에 가다가 죽겠습니다. 무거워서. 그지? 아들 말이 맞을까? 아버지 말이 맞을까? 그 말을 듣는 즉시 우리는 갈등하게 돼. 맞아, 맞아. 이 무거운 걸 지고 가다가 죽을지 집까지 과연 갈지 이거 알 수가 없는 거야. 가다가 산적을 만나가 또 다 뺏기고 또 죽을지 알 수가 없어요. 이거 아버지 이거 지고 가다가 우리 큰일 납니다. 잘못하면 우리 산적 만나면 죽습니다. 아, 그래도 놓칠 수 없다. 이거는 순금덩어리야 임마. 지고 가야 돼. 그래가지고 막 둘이서 그냥 막 완전 척추 다 망조하시는 게 무거우니까 이걸 끌고 백리를 간다고 하면 생각해봐. 힘들겠죠? 그런데 이걸 포기 못하는 게 뇌야. 요 뇌가 이해타산을 따져요. 야, 이거는 집에 가져가면 난 부자야. 맞아, 맞아. 근데 그러다 두 사람이 개천을, 강을 건너게 됐어. 강을 건너니까 배도 없어요. 금덩어리를 안고 물속으로 들어간 거야. 건너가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금덩어리가 무거우니까 가라앉잖아. 물을 먹어야 되잖아. 도저히 안 돼서 이 금을 놓아야 되느냐? 금하고 같이 죽어야 되느냐? <laughs> 아들이 먼저 놔버려. 아들이 아버지 보고, 아버지 금덩어리 놓으세요. 아버지 죽어요. 하니까, 야 임마, 아버지는 죽어도 죽으면 죽었지. <laughs> 그러니까 못 놔. 그러니까 아들은, 아버지 그게 목숨보다 더 중요합니까? 야, 내가 차라리 니네 가난을 안 겪어봐서 그래 임마. 나 차라리 죽더라도 좋으니까 난 이거 붙들고 죽을 거야. <laughs> 그래 아들 가서 아버지 발로 차가지고 금을 뺏어가지고 버리는 거야.
아들이 잘한 건지 아버지가 잘한 건지 이 뇌는 이해타산을 해. 그 시간에도. 뇌는 계산을 하고 있는 거야. 아, 그래 안 그래요? 여러분 그래 안 그래? 어? 생사의 기로에 있을 때도 이해타산. 죽으면서 이 재산을 내 딸한테 줄까 아들한테 많이 줄까 요거 계산하고 앉아요. 아, 그래 안 그래? 유언 변호사가 딱 쓸 때 우리 딸이 장애가 좀 있으니까 딸한테 많이 줘야 돼. 아버지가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어. 맞아, 맞아. 이거는 분명히 죽으면서도 이해타산을 따져요. 죽는 순간에도 그 이해타산을 버릴 수가 없어요. 아, 우리 딸애가 몸이 좀 안 좋고 공부도 못하고 쟤는 내가 없으면 누가 돌봐줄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딸은 돈이 넉넉해야 돼. 아들은 뭘 해서든지 먹고 살 놈이야. 뭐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딸 쪽으로 3분의 2, 아들은 3분의 1, 뭐 이렇게 줄 수 있겠지? 이런 거를 죽으면서도 이 뇌는 이해타산을 따져. <laughs> 그렇겠죠? 그래서 이거를 내가 뇌는 나와 남을 구분하지 못하는 대신에 이해타산은 계속 따진다. 알았죠? 그래서 이 칡넝쿨을 보고도 그런 사람은 왜 저거는 목이 길고 이 나머지는 목들이 이렇게 짧을까? 똑같은 가지에서 올라왔다. 맞아, 맞아. 똑같은 입생에서 내가 이거 꺾고 올 때, 칡넝쿨 꺾고 올 때 뭐 이유가 있겠지? 그럼 내가 이거 흔들어서 할 때 나는 속으로 여러분들이 뭘 아는가 하고. <laughs> 어? 맞아, 맞아. 여러분들은 이해타산이라 이 글자를 다른 걸로 바꾸면 갈등이야. 아, 맞아, 맞아. 이해타산이 바로 우리에게는 갈등을 해줘. 이 금을 버립시다. 안 됩니다. 뭐, 안 된다, 이놈아. 아버지가 같이 니는 고생 안 해봐서 그래. 이게 어떤 금인데 이걸 놔두고 죽냐? 이걸 물에다 놔버리냐? 안 된다. 안 빠지도록 해봐라. 그냥 아들이 아버지 살리려고 아버지 금을 뺏어가지고 아버지를 그냥, 응? 목숨을 살리는 거야. 아들이 현명하지? 근데 아버지의 뇌에는 돈이 1순위야. 목숨보다 더 높아. 아, 그렇겠어? 안 그렇겠어? 이해가 가죠? 우리 이런 갈등 속에 우리가 있어. 이게 바로 칡넝쿨이야. 이거야, 이거. 맞아, 맞아. 이거는 등나무야. 이제 이해가죠? 이것이 우리의 인생이라, 이 말이야. 알겠죠? 그러니까 내가 강의를 듣고 여러분들이 자, 본인도 모르게 살살 바뀌어요. 본인도 모르게 여러분들이 콩나물을 자르듯이 내가 물을 주면은 그때마다 자른다고 그랬지? 실제는 물어보면 다 잊어버려 버렸어. 그런데 여러분들이 나중에 보면은 몸에 이미 들어가 있고 심리학자들이 여러분을 딱 뇌를 조사해 보면 그게 머릿속에 다 들어있어.
알죠? 여러분 최면을 걸어보면 공부한 게 하나도 안 빠지고 다 들어있어. 알겠죠? 최면은 워낙 쉬운 거라서 조금만 공부하면 다 최면을 걸 수가 있어. 최면을 걸면 여러분들은 그때 모든 공부한 걸 입으로 다 이야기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하나도 안 빠지고. 종로에서 교통사고 나는 걸 목격한 사람만 하나 찾으면 경찰청에서는 최면술을 하는 사람을 데려와서 최면을 걸어가지고 그때 차 번호가 생각납니까? 그러면 난다는 거예요. 대보세요. 그 번호 지금 보이죠? 그러니까 지금 보이네. 34562 보이네요. 이렇게 나와 안 나와? 그러니까 그것이 최면 상태에서는 기록돼 있어. 그러니까 우리 뇌가 신기하죠? 모든 기록이 다 돼 있는 거예요. 그 최면, 시어머니한테 그때 무슨 아들이 무슨 욕을 했죠? 그러면 나는 잘 모르겠는데 최면 걸면은 그때 시어머니 한 말이 기록이 다 나와. 그러니까 여러분 나쁜 짓 하면은 우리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다는 거 알겠죠? 그냥 그 자리만 지나면 되는 게 아니요. 나쁜 소리, 나쁜 마음 먹은 게 뇌에서 다 나와. 다 술술술 나와요. 알겠죠? 그래서 백궁 가면은 여러분들이 백궁 들어갈 때, 여러분은 백궁 갈 때 심사가 없지. 그러나 일반 사람은 백궁 들어갈 때 영혼대기소에서 심사해야 하네. 거기서 천국 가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 전부 옛날에는 4월 이전에는 인간, 동물로 갔는데 귀신 세 가지로 쪼개지지. 근데 지금은 뭘로 쪼개죠? 귀신과 동물. 이제 인간은 더 이상 가질 않아. 최근에 죽은 사람은 100% 하늘궁에 오지 않은 사람은 동물, 동물과 귀신 둘로 가. 백궁 대기소 가는 사람은 영원히 백궁 대기소 올라가는 사람은 우리와 관계 있는 사람. 알았지? 그래서 백궁 영혼 대기소로 올라가 있다가 백궁으로 가게 돼. 천국으로. 알았죠? 그래서 나는 그 모든 루트를 여러분한테 보여주지. 다 보여주는 사람이 이렇게 와 있는데도 못 알아보면 안 되죠? 그래서 우리는 이와 같이 같은 가지에 얽혀서도 이렇게 상속을 목을 길게 받는 사람이 있고 짧게 받는 사람이 있어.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요거는 성부, 요거는 성자, 요거는 성신. 알겠죠? 기독교로 말하면 요 목이 긴 게 성부야. 요거는 성자, 요거는 성신. 그렇죠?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